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강원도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가 다시 천 명대로 올랐지만 감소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강원도 하루 확진자는 천삼백팔십구 명으로 전날보다 칠백팔십일 명이 늘었지만 지난주 같은 요일보단 삼백삼십 명이 줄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가 삼백육 명, 횡성이 열아홉 명, 영월이 스물일곱 명, 평창 열 명 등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는 천삼백구십 명으로 한 주 사이 이백 명이 줄었습니다. 도내 누적 사망자는 전날보다 다섯 명 늘어난 천이백사십구 명, 위중증 환자는 스물세 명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중학교 입학 추첨 결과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학생이 일, 이지망 학교에 배정됐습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이 중학교 입학 예정자 삼천삼백삼십팔 명 가운데 읍면 지역 학생을 제외한 이천팔백이십일 명을 대상으로 추첨을 실시한 결과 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일 지망에 삼 점 구 퍼센트가 이 지망 학교에 배정돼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일, 이 지망 학교에 배정됐습니다. 남자 여섯 명과 여자 스물두 명 등 스물여덟 명은 지망과 상관없이 임의로 배정됐고 이들은 다음 달 구일까지 재배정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정 통지서는 내일부터 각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배부되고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배정된 중학교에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지난 한 해 원주와 횡성 지역 체불임금은 백사억 원으로 전년보다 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고용노동부 원주지청은 작년 십이월 기준 노동자 천칠백구십 명이 백사억 원을 체불당해 전년도 체불액 구십사억 원보다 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기준 강원도 전체 임금 체불액 이백구십일억 원에서 원주와 횡성 지역의 체불액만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노동부 원주지청과 영월 출장소는 오는 이십일 설 전까지 체불임금 청산 기동반을 운영하고 체불 위험 사업장을 방문해 지도 점검을 벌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스키장 리프트 멈춤 사고에 대응하기 위한 특별 훈련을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진행합니다. 횡성 웰리힐리파크 등 세 곳의 스키장에서 강릉과 영월 지역 등 스키장이 없는 열한 개 시군 소방서 구조대원 쉰여섯 명이 참가해 많은 사람이 구조를 필요하는 상황을 가정해 구조 과정을 숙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훈련은 지난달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일어난 리프트 멈춤 사고 당시 인근 소방서의 인력이 부족해 구조까지 세 시간이 걸렸던 것을 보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경찰청이 총경급 승진 예정 인사 백삼십오 명 명단을 발표한 가운데 강원도에서 역대로 가장 많은 다섯 명이 총경으로 승진했습니다. 총경 승진 후보자는 정세윤 일일이 관리팀장, 성준호 홍보계장, 이동석 경정, 김태경 생활안전계장, 김진수 감찰계장입니다. 이번에 강원경찰청에서 총경 승진이 많았던 이유는 경찰 총경급 직위를 여러 계급이 맡을 수 있는 복수 직급제가 도입됐기 때문입니다. 영월군이 노후화된 유기동물 보호시설 신축을 위한 대상지를 공모합니다. 사업 대상지 조건은 주민 동의를 받은 마을로서 법령상 동물보호시설 입지 제한이 없고 부지 면적이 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이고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농업기술센터로부터 거리가 십이 킬로미터 이내입니다. 동물보호시설은 쉰 마리 수용이 가능한 팔십 제곱미터 규모의 건축물로 사육실, 격리실, 오수 처리시설 등이 포함됩니다. 영월군은 오는 이십칠일까지 각 읍면 사무소에서 공모 신청받고 선정되게 되면 운영인력 두 명을 해당 마을 주민으로 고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눈과 얼음의 고장 평창에서 열린 송어축제가 개막 열흘 만에 방문객 십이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평창 송어축제위원회는 지난 주말과 휴일 하루 이만 명의 방문객들이 축제장을 찾았고 평일에도 평균 오천 명가량이 방문해 현재까지 입장객이 십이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칠일까지 구백여 명의 외국인 관광객도 다녀갔고 동남아는 단체, 유럽과 미국인 개별 관광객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한편 입장권을 구매하면 삼천 원을 지역 상품권으로 환급해줘 축제장은 물론 주변 상경기 활성화에도 기여한다는 전략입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사십 분쯤 원주시 개운동의 다세대 주택 삼 층에서 불이 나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벽돌 구조로 된 주택 삼 층의 오십오 제곱미터가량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삼천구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집에 있던 열 살 어린이가 가스레인지로 음식을 만들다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